그 이제 대마의 컨텐츠입니다, 여러분.
개돼지 패키지 몇 개 있어요.
드럼통에다 휘발유 좀 넣겠습니다.
일단 뭐 도펠이 있으니까 그래도. 예. 아.
아, 깐지 마, 깐지 마.
야.
<laughs>
도펠 변신 변신하면은 별 날라가던데 화살표 별 날라가.
아, 달래요.
아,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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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야, 이거 봐, 이게. 야, 이건.
야.
저는 일단 딱 아무것도 안 해놨어요. 그냥 예,
와, 뭐 이렇게 많어.
와, 축복의 성수 대도 있네, 형님.
예, 그냥 다 해놨고.
그럼 다 까시죠, 형님.
예.
만 개, 이만 개.
이만 개, 만 개,
아, 형 줘보세요.
야.
아, 잘 보세요, 형님.
전.
오만 개.
오! 장배!
야,
장배!
역시 본주님이라서 오만 개 뽑으니까 더 좋아하시네요.
노베바 채우기.
아니야, 그거 아니, 아닙니다. 본주 아닙니다.
야, 리액션이 달라요.
본주 아니.
어, 명코 오만 개.
우와!
아,
장배 미쳤네. 까까.
오, 와!
어! 소베를 빨리.
야, 씨발!
야, 새끼야! 끝까지 가자.
역시 본주님이세요.
끝까지 가자, 상현아. 소베가 그냥 나와야 되거든요, 씨.
야, 몇 개 있으면 돼? 몇 개 있으면 돼?
소베 바로 소베.
바로 얼마 안 남았어.
바로 소베, 바로 소베. 재밌다.
재밌겠지.
형이 형 걸로 해요 이제. 형이 본주니까 형이에요.
재밌다. 아니 뭘 본주야, 개새끼야. 본주 아니에요.
끝까지 가야지.
본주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원정,
본주 웃음 보라고.
막 웃음.
그냥 원정하는 겁니다. 어디?
와!
어이구.
아!
잘 나온다, 잘 나온다.
그래, 고급 나오는데 저거.
아, 이 캐릭 누구 거냐고요?
오,
본주 누구 누구 누군가 본주겠지. 어디 저기. 네, 뭐가 되면 좋죠 뭐. 야!
오,
야 씨!
아!
우와, 우와, 아이고,
와.
아이고,
야,
어, 하셨습니다.
까비. 너무 좋아서 기분 막 울고 그랬는데.
우와! 우와!
아이고.
자, 일단은 만만 영혼 꽝.
이거 나오신 분은 이거 끝나고 뒤풀이 때 밥 살 수 있는 권한을 드릴게요.
아, 아, 밥을 살 수, 아, 나온 사람이 살 수 있는
<laughs> 나온 사람이요?
어,
거라 나쁘지
나온 사람이?
나온 사람.
않네요.
나온 사람.
안 나오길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아,
만약에 전설 나온다. 그러면 양주 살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여기 봐 초록색 없어 지금.
우와, 야, 밑에 봐, 밑에 봐.
야 뭐야? 야!
제발, 제발 없어.
야 몇 개?
오!
아유. 아, 아 nice Siberian
아, 호랑이.
호랑이는 약간
호랑이. 만만히 지금 안 하려고 지금.
타이밍이야.
형, 밥 잘 먹겠습니다.
네 번 먹었어. 잘 먹겠습니다.
바로 가오 부르네.
밥 잘 먹겠습니다.
아.
형님 밥 사야죠.
아니 밥 살게 나와 좀.
네.
아 이딴 식으로 누가 하냐고 패키지를 빌어먹으려나.
다음 가오 형님.
가오.
하나 나오지.
아. 있어 있어.
어.
어?
오.
오!
아, 가오야, 잘 먹게, 잘 먹겠습니다.
야, 가오야 잘 먹을게.
아, 야, 주사일생.
아,
야, 이걸 이걸
와.
아, 가오 걸려 꿀잼인데 못 떼야 되는데.
몇 개 떠라. 제발.
자, 이제 요정합니다.
성현 인형으로 간다. 성현 인형으로 간다.
요정 인형 인형.
어떡해요? 어? 제발.
왔다 왔다
위에 거.
제발!
하나 하나 와!
왔다.
자, 일단 일단
괜찮아, 좋아,
맥주 맥주 두 개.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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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은 아래 거
좋아.
밑에서 내면
두 번째 거 초록색 없어요.
제발.
일단
제발.
아래 거 두 번째 거 초록색 없어요.
제발. 세봤어. 제발.
아,
아이고.
아, 나온다.
아이고.
아우, 야, 이렇게 안 나오나 이거?
아이고. 아유, 박수 치면 안 되잖아. 네.
아 사람 새끼인가 이것들.
야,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일단 김택진 구속시켜야 돼요 이거는. 예? 압수수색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래서 좋은.
자,
야. 어? 맥주 네 캔.
아,
아, 이 맥주 네 캔밖에 안 나와.
일단 맥주 네 캔.
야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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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
예. 나이스 나이스.
일단 매니저 소고기 고깃집 청담동으로 고깃집 비싼 데 예약해놔.
아, 진짜 그냥.
어 예약 예약해 고깃집. 한우 한우로 한우로.
진짜 너무 웃기다.
오, 오, 컬렉션!
오, 컬렉션. 아, 다 갔네. 아, 개웃겨.
아 컬렉션
아, 오, 진짜 좋아.
아, 좋은 거예요.
감사합니다.
나이스. 본주님 얼굴이 환해졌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뽑기 진짜 힘든 건데 이거.
컬렉 잘 올라간다.
와, 야.
야, 씨.
야, 이십.
드럼통에서 이제 점점 채워지고 있는.
아, 그럼요.
야.
올라간다.
미쳤다 미쳤다.
드럼통에서 이제 점점 채. 와! 와! 야!
와,
와! 야!
어.
봉준이 또 하나 가져갑니다.
야,
야, 인형이 잘 나오네 오늘.
맥 뚫렸다 형. 그냥 팍팍 나온다.
어우, 잘 나와.
그러니까 와, 잘 나오네. 그러니까요. 뭐 캐릭이 좋네 이거.
아, 좋아요.
아, 축해야, 축해.
아, 예.
형이랑 잘 맞아.
야,
아,
아내가 잘 맞아요.
어, 좀 나하고 맞나봐 캐릭이.
다골도.
일단은 지금 전설이 음
어이, 그냥 확정 확정 누르시고 전설할 수 있어요.
어.
일단 이것까지 돌린 다음에 돌리고 나서
네.
자, 자.
있다.
와, 와,
야! 야 잠깐만!
있다, 있다, 있다.
왔다, 왔다.
빠지지!
와, 저게 안 나온다고?
아, 한 장밖에 없는데.
재물이에요.
오케이, 좋아. 오히려 좋아. 나오지 말아라. 그렇지, 좋았어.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변신까지 하고 나서 하겠습니다. 어?
하나만 하나만 나오면, 하나만 나오면 돼, 하나만.
하나만 나오면, 하나만 나오면.
여기서 한 마리만 나오면은
이거 있다, 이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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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빠지, 빠지, 빠지.
뭐야 이거? 각 나왔어, 각 나왔어.
나이스!
각 나왔다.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이거 쌍전설이네.
형, 우리 같이 가야 돼 이제. 내가 밥을
있어, 있어. 한 번 더 하고. 일단은 좋아. 와, 이거 나오지.
양 오!
어, 저,
이것도?
뭐냐?
재물이에요.
어, 제발
좋았어, 좋았어.
재물이에요.
딱 좋았어, 딱 좋았어.
그러면은 변신부터 합니다. 자, 가오님이 한번 기회 드리겠습니다.
제가요?
예. 나오면은 제가 밥 살게요.
어. 아, 최근에 아, 역시.
예. 예.
오!
이렇게 나오면은.
아, 뽑았어. 전설 팔 점 이오 퍼센트?
팔 점 이오 퍼센트. 팔 점.
야, 내가 뚫어낸다. 팔 점 이오 퍼센트.
옷, 옷으로 해봐.
아니 아니 옷은 옷 벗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자, 바로 갈게요, 형님들.
가! 따! 자!
어, 헐, 헐, 헐.
야!
어, 좋았어.
아,
아, 그러니까.
바로 동원이가 인정합니다. 부담 없이.
쓰리, 투, 원!
대본이다.
데몬만.
제발!
데몬 한 번만 제발.
오,
까봐!
어, 어, 있다. 어. 겁나 많다.
빠지, 빠지. 아,
아! 하나만 나와줬으면은.
야, 이거 너무 아깝다.
예, 요게 마지막인데요. 수호성 음, 일단 저부터 하겠습니다.
맞다, 맞다.
사실 맞추는 순간 거의 한, 한 사백은 버는 거네요.
아우라 있고.
아, 둘, 셋.
와! 미쳤다 진짜.
와!
야, 거의
보이스는 나만!
미쳤다.
에리 맞다니까.
아.
아니 어제 야!
야! 와!
저기까지
이거 뚫어야 돼요.
이거 가면 레전드.
이거 가면 레전드.
야, 열다섯 장이다.
이거 하면 진짜 레전드.
아, 텐션 뭔데 오늘 갑자기. 아니 월, 월드컵이 월드컵인 줄 알았어요.
본준이 가야지, 본준이.
진작에 이거 할 걸 막.
이거 한번 하겠습니다. 네. 자, 정했습니다.
아우라 있고.
천만 원 버는 거죠. 원.
헐!
아, 아 괜찮아요.
아! 어, 진.
마음대로 해 그냥.
아, 아
됐어.
아, 원장님 막.
거기까지야.
아, 돈 벌었어, 돈 벌었어.
마음껏 해. 어제 앞에 올라갔잖아.
왜 이렇게 만만히 텐션이 올라가냐?
마음대로 해.
돈 벌었어, 돈 벌었어.
막 가. 막 내려버려.
만만히 텐션이 올라가냐?
아!
어.
이거 이거 아 이거 마지막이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걸로 가겠습니다. 삼 다시 삼. 자! 어, 이거 아우라가 없어. 아니 아니 원래 이게 아우라가 막 오거든.
있잖아. 아, 비우면 안 돼.
사용하는 카드의 뒷면은 일반 카드와 크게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그 차이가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이게 없으면 약간 한 팔십 퍼센트 그냥
아, 그런 거야?
아,
때려볼게요. 삼, 이, 일. 혹시 몰라!
아, 저기 없으면 아예 없는 거구나.
아, 야,
또 하나 배워갑니다.
그래도 바로 들려.
할 수 있는 거 봐볼게요.
그렇지?
어,
아, 있네.
슈트!
눈빛 봐.
아, 아, 이거 하겠습니다.
슈트 가야지.
한번 선택했던 거.
있어.
어, 있어, 아우라 있어.
아, 이거잖아, 이거잖아, 이거잖아.
그래, 이거야, 이거.
이거.
아, 아 변신 카드 영웅을 준다고 확률로 네 장.
실패하면은 희귀고, 성공하면은 영웅이고, 대성공 뜨면은 전설이라. 한 방에 돼.
아니, 본 본주님 하셔야지.
네 개짜리.
아니 본주가 아니고 <laughs> 본주 아닙니다. 바로 밥.
확률이 이 퍼센트랍니다.
이 퍼센트.
사실상 여기서 바지 깐다고 해도 안 나오겠다. 갑니다 바로. 어.
헐!
어!
아,
아, 수영이가 나왔다고 해버리네 여기서. 존나 운 좋네.
헐! 아,
나오면은 바로 밥상그 취소. 어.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아, 힘들다.
나오면 레전드지.
형 하나 더 있답니다.
뭐 또 있어 보여?
성수요. 성수.
어.
아, 맞아.
아, 아.
어, 저 먹고 다 샀어.
좀 하실래요?
에.
눌러요.
어, 해. 어제 다 나오고 다 나왔어. 어.
오!
오!
장배 비비!
와, 누르면 나와. 돌았다 오늘.
해도 돼요?
아니, 계정.
본주 이거 해도 돼요?
돈, 돈 벌었어 일단은.
할게요.
일단 아, 몇, 몇 명인데.
하나만 할게요.
어, 해. 해. 아니, 세프 존나 좋아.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
그건 아니래.
구주하고 캐릭이 맞아요. 예? 본주 형님. 저하고 맞습니다 이거.
야, 진짜 뭐야? 야, 잠깐만! 야, 씨!
우와, 뭐야 이거?
뭔데 이게? 우와! 이게 뭔?
이 새끼 없으면 저 못 살아요.
잘 봤어. 안 돼, 안 돼.
아. 어?
안 됩니다.
형 한 번 더 해보실래요?
가시죠? 어.
있는 거 다, 다 합니다.
어. 아니, 원래 지어 짜내야 돼.
어.
지어 짜내야 돼.
진짜 설마
그렇지.
제발.
설마 설마 설마.
야, 씨. 마지막이다. 도전만 하자, 도전만. 제발.
행운의 조우.
아.
아, 아쉽네요.
형.
왜냐면 스펙업을 계속 할 거기 때문에 이거는. 야, 일단 전설 도전에다가 했으면 됐습니다. 클래식도 올렸고.
와, 대박이네.
유튜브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부터 저, 저희 또 활약 또 많이 사랑해주세요. 판도라 일 섭에서 저희 판도라 일 섭, 삼 섭에서 저희 또 전투 계속 할 거니까.